서울시 중앙주거복지센터의 센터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정규라고 합니다. 서울시 중앙주거복지센터는 서울시 자치구마다 한 개소씩 깔려있는 지역주거복지센터가 좀 더 지역 주민들한테 주거복지 상담이나 지원 이런 여러 가지 제반 업무들을 보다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서울시 중간 지원 조직이고 어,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어, 위탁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일은 음, 어, 주거복지 상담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반되는 행정 서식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또 그 주거복지 정책들이 너무나도 자주 바뀌고 또 복잡하고 실제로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분들도 접근하기가 정말로 힘들 정도로 그렇게 그 많이 바뀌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어, 실태조사도 진행을 하고 정부에게 자료를 확보하기도 해서 잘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주거 상담이나 주거비 지원, 주택 개량 사업들을 원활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거복지센터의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가 주거 상담입니다. 주거 상담은 주민들이 주거복지, 공공임대주택과 관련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정보들을 접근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서울시 자치구마다 한 개씩 깔린 주거복지센터의 의미가 바로 거기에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주거복지센터를 통해서 각 지역 주민들이 주거 상담을 하고 또 자기한테 맞는 주거복지 정보를 획득을 하고 그리고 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그래서 이 주, 주거 상담은 주거권을 보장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으로서 여기고 있어서 어, 저희 주거복지센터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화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두 번째로 최근에 그 시설 퇴소자에 대한 음, 주거 상담, 주거권 보장에 대한 그 화두들이 있는데요. 어, 아동시설에서 퇴소를 하거나 보호종료 아동 같은 경우는 실제 법적으로 퇴소된 후에 주거 대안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리 노숙을 하거나 그 외에 거리에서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들까지도 놓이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시설에서 퇴소하기 전에 어, 주거 상담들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떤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 그게 이제 저희 주거복지센터의 어, 두 번째 중요한 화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시는 전 세계적으로도 그 아주 그 급격하게 팽창한 도시 중에 뭐 두 손가락에 꼽히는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도시빈민들도 생겨나게 됐죠. 특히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거쳐서 뭐 구십 년대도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 대한 대안적 논의들, 대안적 활동들이 생겨나게 됐고, 그게 이천 년대 중반 때, 어, 주거 취약계층들에 대한, 음, 집수리 사업의 시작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주거복지센터 사업의 초기이기도 한데요. 그런 그 여러 가지 주거, 주택 개량 사업들, 주거, 집수리 사업들을 해왔던 그 단체들이 모여서 주거복지센터를 만드는 논의들이 시작이 됐고, 그 논의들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지원을 통해서 육성이 되고 이천십삼 년도에 서울시 공공사업으로 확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약 열, 열 개소의 주거복지센터가 운영이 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어, 총 이십오 개, 그러니까 자치구마다 일 개소의 주거복지센터가 생겨나고, 그리고 이 자치구 주거복지센터들을 지원하기 위한 중앙주거복지센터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뭐 성과라고 한다면 그 현장에서의 부단한 노력으로 뭐 주거 취약계층이나 비주택 거주자 주거 상향 사업들을 통해서 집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다는 것, 그런 미시적인, 어, 그 성과물과 더불어서 어, 서울시만의 주거복지 전달 체계를 만들었다라는 것, 자치구마다 한 개소의 주거복지센터가 만들어지고 상시적인 주거 상담 체계가 마련되었다는 건 아주 중요한 성과고, 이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이 주거복지센터가 어, 전국의 각지마다 이제 생겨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목포에서도 생겨나고 또 부산광역시에서도 생겨나게 됐습니다. 또 여기에 제반되어 있는 다양한 주거복지 사업들을 국가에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것이 비주택 거주자 주거 상향 사업이나 그리고 뭐 주택 개량 사업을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한 다양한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주거복지센터의 전국화에 대한 부분도 같이 고민이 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서울시의 주거복지센터 활동을 기반으로 이 전국적인 주거복지의 역량이 강화되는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이 주거복지센터의 어, 역할은 아주 지대하고 그리고 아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서 활동을 하면 활동을 할수록 참 되게 많은 지원이 생기기도 하지만 점점 어려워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뭐 누구나 다 주지하시다시피 서울의 집값은 웬만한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수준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중산층들도 내 집 마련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이런 그 환경 속에서 주거 취약계층이 어, 이 서울이라는 그 도시 속에서 자기의 공간을 마련한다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시민들이 어, 이 서울을 좀 더 따뜻한 주거 공간, 좀 혁신적인 생활 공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어떤 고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같이 어, 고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주거복지센터가 됐던 도시재생이 됐던 이런 여러 가지의 중간 지원기관을 통해서 많은 논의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집 문제는 단순히 어, 내가 부동산을 획득하고 거기에서 차익을 누리고 이런 것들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유하고 함께 누릴 수 있는 음, 그런 공공재로서의 인식이 좀 더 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어떻게 좀 애매하고 좀 음, 먹먹한 얘기이기도 하지만은 이런 기본적인 우리 시민의식이 자리 잡지 못하면 아마 가난한 사람들, 저소득층은 점점 서울에서 밀려나가고 이 서울은 더 각박하고 더 날카로운 좀 분위기의 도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듭니다. 그래서 어, 좀 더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좀 더 그 따뜻한 마음으로 어, 이 주거복지센터나 이 주거, 주거 취약계층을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나라의 주거복지 정책, 주택정책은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특히 취약계층들이 접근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렵죠. 그것들을 어떻게 단순화시킬 것인가라는 부분들이 좀 중요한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공공임대주택 유형 통합에 대한 부분인데, 이 유형 통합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어, 이 주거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에 대해 어떻게 주택을 공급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와 맞물려서 공공임대마다 별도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대기자 명부 정책도 어떻게 개선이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같이 고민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와 마찬가지로 실제 이 공공임대주택의 입주 대상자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청년이나 신혼부부, 중산층까지도 확대되고 있는 추세인데, 취약계층들 중에서 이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하지 못하는 독립생활이 어려우신 분들, 예를 들자면 노숙인, 만성적 노숙인이나 아니면 정신질환을 경험하고 계시는 분들, 시설에서 나와서 어, 독립적인 주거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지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에스에이치에서 약 한 육백 호 정도가 공급이 되고 있고 향후 한 이천 호 정도가 공급이 될 예정인데, 이런 부분들도 조금씩 확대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경기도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논의가 되고 있, 있는 거에 확인이 됐고, 또 대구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됐는데, 이런 부분들이 점점 논의가 확대가 되고 깊어지게 해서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주거복지의 안전망 속에서 어, 지역에서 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보장을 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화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